구독자 여러분, 끝내기 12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끝내기는요, 끝내기의 가치를 좀 합쳐서 계산해야 될 것 같아요. 흑선으로 문제를 풀어볼 텐데 일단 한 곳 한 곳 알아보면 우상귀 석점 잡는 수는 7집짜리입니다. 우변은 5집짜리예요. 그리고 자하기가 남는데 만약 자하기를 이렇게 먼저 둔다면 받았을 때 흑 기준으로 5집짜리 선수 끝내기가 됩니다. 그럼 7집짜리를 또 한번 가져가고 백은 5집짜리를 선점하게 되죠. 이렇게 되면 흑이 만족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끝내기 자리가 아까 5집 선수 끝내기라고 했는데 이렇게 이어가는 것이 흑이 2점을 잡았을 때 6집을 가져갈 수 있는 끝내기예요. 그래서 6집보다는 7집이 크기 때문에 이곳을 두어야 되는데 흑은 이제 6집짜리를 두게 되고요. 백은 다시 5집짜리를 둘 수가 있습니다. 계산을 해보면 흑이 1번 젖혀가는 수가 5집이에요. 3번으로 잡는 것이 6집짜리입니다. 1번, 3번의 가치는 11집 끝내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2번하고 4번만 더하면 돼요. 그럼 7 더하기 5가 되는 거죠. 12집. 이렇게 되면 흑이 한 집 손해를 봤습니다. 따라서 흑은 1번으로 끝내기 하면 오답이고요. 1번으로는 먼저 큰 곳인 7집짜리 끝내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백도 이곳의 자리가 크기 때문에 이곳을 두어야 되는데 가만히 늘어두는 게 좋아요. 혹시 젖힌다면 먹여치는 수가 있어서 따내야 되는데 또 한 번 먹여쳐서 이렇게 단수를 치면 백이 많이 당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백도 그냥 늘어서 두는 것이 정수인데요. 흑은 다시 5집짜리를 선점하게 되고요. 이렇게 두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입니다. 끝내기에 이제 가치를 잘 따져봐야 돼요. 정밀하게 따져보면 흑은 7집, 5집, 12집 끝내기를 했고요. 백은 이곳에서 11집 정도의 가치의 끝내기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끝내기 문제 풀어보았는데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